엄청난 마력 파장.
일본 측에서 작전을 개시했나 보군요. 제가 처리하죠. 역시 이 정도의 화염으로 어림없군요. 개미들이 많이 진화했어요. 이전과는 다릅니다. A급 던전에서도 통하는 제 마법이 화력을 집중해야만 할 정도로 마법 내성이 있어요. 개미를 가지고 장난치는 건 어릴 때 이후로 처음이네요. 라이터로 태우면 아주 미세하게 딱딱 타는 소리가 들렸는데. 이제는 폭죽 터지는 소리가 들리네요.
이번 작전은 전과 달리 달아날 길이 없어. 그대로 개미굴 속에 고립될 수도 있지. 일반 헌터들이 끌 수 있는 시간은 대략 1시간. 우린 그 안에 여왕을 처치해야 하네. 각오라면 짧게 하게. 준비됐나? 가자!
자, 나갑니다. 자, 준비들 합시다. 자, 자, 이 정도쯤이야.
짓밟아주마! 죽이냐! 죽여주마!
제게 맡기세요. 이쪽입니다.
건모! 건모! 야! 창공을 가르는 빛!
자, 나갑니다. 잘 따라오세요. 뜨거울 겁니다.
짓밟아주마! 죽이냐! 죽여주마! 힘의 격을 느끼고 절망하라!
길을 치러! 깔끔한 승리군요. 시작해볼까요? 준비하세요. 건모! 창공을 가르는 빛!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치유의 빛!
짓밟아주마! 죽이냐! 죽여주마! 힘의 격을 느끼고 절망하라! 죽이냐!
성공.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간단하네요. 모든 이들에게 축복을!
몇 놈 남아있는 것 빼고는 예상대로군요.
이 녀석들은 처음 보는 개체다. 여왕의 친위대? 그런 것 치곤 약한데.
눈이 퇴화되어 있어요. 개미굴 내부만 지키도록 진화한 개체인가 보네요.
그럼 어렵지 않겠군. 친위대가 아니라면 우리 화력으로 못 밀 것도 없어.
정말 여왕이 여기 있을까요? 그런 거 있잖아요. 왕이 백성을 버리고 도망친다든가.
개미인데 그럴 리 없겠지. 게다가 여긴 섬이야. 놈들이 도망칠 곳은 없어.
저건
산란장이군.
산란장이 여기 있다는 건
여왕의 침실이 가까이에 있다는 뜻이죠. 역시 아까 그 개미들은 산란장을 지키던 개체군요. 전부 불태우겠습니다.
잠시만요. 부화한 아이들 중에 유독 하나만 엄청나게 커요.
아니, 설마 이것도 개미알인가? 대체 여기서 뭐가 태어난 거야? 친위대? 하지만
우리는 여왕만 잡으면 돼. 다른 건 신경 쓸 필요 없어. 병구가 과민 반응을 보일 만도 하다. 괴물 같은 놈들.
내 재산을 건드리면 용서받지 못할 거야.
이 녀석들이 여왕의 친위대. 한 마리 한 마리가 S급에 버금가겠어. 하지만 마수는 마수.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는 헌터와는 달리 움직임이 단조롭다. 흰년!
이 개미들 상당히 단단해요. 생각보다 더요.
친위대는 일반 개미들과는 달라. 그래도 개체수가 많지 않아 다행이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뒤에서 서포트하겠습니다. 이 녀석들 머리가 박살나도 수십 분은 살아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 아예 손발을 못 쓰게 하든 깔끔하게 처리해주세요.
여왕이 침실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친위대가 있다. 하지만 이 녀석들은 이전 세대. 짐작일 뿐이지만 1세대 개미들은 친위대에서 밀려난 것 같습니다. 이 앞은 2세대 호위 개미들이 바글거릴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확실히 준비해서 가죠.
이건 컨디션이 좋은 수준이 아니라 몇 놈이 덤벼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각자 10마리씩 상대하는 게 어때요? 저도 전투력 많은 A급이니까 한두 마리 비면 제가 상대하죠.
준비하세요. 간다! 간다!
하늘이 도와셨네요.
잘 봐둬. 속도를 내볼까? 죽이냐? 죽여줘. 자, 힘의 격을 느끼고 절망하라. 죽여줘.
목표 포착! 배치다! 간다! 야! 간다! 기회는 한 번뿐! 아차!
하늘이 도와셨네요.
제게 맡기세요. 건목! 간다! 이쪽입니다.
자, 모든 이들에게 축복을!
안 짓밟아주마. 죽이냐? 죽여주마. 힘의 격을 느끼고 절망하라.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잘 봐. 시동방지. 괜찮았어. 가슴을 뛰게 만드는 것들은 전부 다 아름답지.
전투 부탁하네.
네.
개미들도 동선이 꼬이기 시작했다. 호위가 모두 죽을 때까지 내가 여왕의 발을 묶는다. 나는 이쪽이다.
창공을 가르는 빛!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저들을 공격하시죠.
짓밟아주마. 죽이냐?
목표 포착! 끝이다! 준비 완료. 간다! 건모! 기회는 한 번뿐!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모든 이들에게 축복을!
짓밟아주마. 죽이냐? 죽여줘. 힘의 격을 느끼고 절망하라. 시건방지.
목표 포착! 끝이다!
하늘이 도와주셨네요.
잘 봐.
끝난 거죠?
우리가 세계에서 7번째로 S급 게이트를 클리어한 팀이 된 건가?
잠깐, 뭔가 낌새가 이상해. 지금 개미들이 이리 몰려온다고 한다.
예?
일본 헌터들이 한 시간도 못 버틴다고?
나도 자세히는 몰라. 협회가 알아보고 있다곤 하는데.
입구에 쳐둔 화염 감옥이 깨졌어?
말도 안 돼. 이게 단 한 마리의 마수가 지닌 힘이라고! 내 재산을 건드리면 용서받지 못할 거야.